수 있는 분이 그 오시면은 그냥 낚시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확률들 표를 만들고 광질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확률표를 만든 다음에 뭔가 상향이 된다거나 그러면 상향이 몇 퍼센트 됐다라는 것과 그리고 기존에 있던 표에서 확률 수정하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그냥 한눈에 보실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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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저희 저는 할 이야기가 끝났습니다, 마통님.
음, 예, 예. 그 일단은 그 시간이 더 지체가 되기 전에 사실 지금 좀 빠르게 조정을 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어서 이거 일단 시세 관련된 것 좀 이것도 한번 여쭤보던 중이었었으니까 예, 요것도 일단 화양씨님이 말씀해주신 데이터는 확인했습니다.
예. 네네네.
네네.
네.
근데 뭐 요것만으로 패치를 바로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다른 유저분들도 물어보고 일단은 그 밸런스 조정은 바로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.
아유, 네네. 네, 들어가십시오.
아 네. 네
예.
고생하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마통님 저 마통님 저도 한마디.
예.
마통님, 아, 씨, 갔다 씨.
어 어.
아, 씨.
이 바보야!
아, 위에 있어? <clears throat> 어디 있어?
기준으로 강화석이 네다섯 개 나오는 거고.
겜마통님,
네.
어, 어디 계, 어디 계십니까?
민규 상호화팅님
여기 있습니다.
아,
여기.
다섯 개.
네.
이 단계 수장이냐 키키키키게 웃기네.
아, 네. 잠시만요. 네, 겜마통님, 드, 네.
아, 네네. 여기 조용한 데 가서. 예.
네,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데, 그, 사실, 겜마통님이 저희 그 삼대천 길드에 대해서 되게 좋게 얘기를 하셨다고 했던 걸 저희
네네. 네.
황민님 다섯 개.
길드원들한테 들었어요. 네.
아, 네네.
바지사장 확인.
그래서 그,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그 이 마카오톡 되게 잘 즐기고 있는 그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, 이게 이제 방향성이 처음에 이제 제가 듣기로는 이제 전투 길드, 연금 길드, 대장장이 길드로 나뉘어서 전투 시스템이 도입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어, 길드 삭제가 되는 경우도 나타날 것이고, 그래가지고 저희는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전쟁 길드도 나눠, 나눠보고, 그 다음에 전쟁 인원도 나눠보고, 그 다음에 생활하는 인원도 나눠가지고 이런 식으로 길드를 한번 운영해보자라고 하면서 만들었던 길드였거든요.
아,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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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네.
네, 그래서 나름대로 그냥 협력 길드도 만들고 그러면서 협력 길드와 함께 우- 그 우호적인 관계도 만들어 보면서 스토리도 짜고 이렇게 게임을 좀 해왔었는데 지금 이게 어쨌든 간에 그 저희 제, 제가 모르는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뭔가 패치가 되면서 어 전투적인 시스템이 이제 그 당장 도입이 안 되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뭔가 이제 전투적인 부분 그리고 전투적인 부분 말고도 이제 생활적인 부분을 또 그쪽만 신경 쓴 인원들은 그쪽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전투적으로 아예 구비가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냥 썰리는 현상이 나타나고 전투 쪽은 또 써는 거 아니고 써는 또 방법이 없으니까 써는 현상이 나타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에 의해서 패치가 좀 밸런싱이 맞춰진다고 해가지고 서로 이제 뭔가 알잘딱의 영역으로 뭔가 안- 그렇게 공격을 안 하는 그림으로 가다 보니까 저희가 약간 낙동강 오리알이 된 느낌이라서 지금 저희가 어 이거저거 같이 해봐서 만들어 보려고 그림을 균형을 만들어 보면서 하려고 했다가 지금 뭐 길드 레벨도 제대로 못 찍은 상황이 왔고 뭐 그러면서 또 전투적으로도 뭐 해보려고 했는데 그 전투적인 부분도 구비가 안 되다 보니까 저희는 애초에 이게 전쟁 서버라는 걸 알고 있- 알, 알게 되고 난 이후에 뭔가 저희를 방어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전투적인 것도 생각을 했었거든요.
네. 네네. 네네. 네. 네. 아, 네네. 네. 아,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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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네.
네, 근데 다른 데는 그런 거 생각을 안 하고 생활적인 부분들만 계속 신경을 쓰니까 저희는 그 부분을 미처 인지를 못하고 그 부분을 따라가지는 못했었던 것 같아요.
예, 예, 그렇죠.
근데 지금 뭔가 분위기가 전투 시스템이 도입이 안 되다 보니까 저희는 저희대로 뭔가 어, 그림 그리기도 애매하고 그 나머지 인원들이 그 지금 이미 앞서서 나간 인원들을 따라가기도 힘들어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전투 시스템이 언제쯤 도입이 되는지를 저희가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네. 네. 네. 아, 네네.
근데 이것도 저희들의 선택, 네.
그 전투 시스템이라고 하는 건 이제 전쟁을 선포하고서 이제 전쟁하는 부분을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?
네, 맞습니다. 네네. 그래서 얘기하셨던 것처럼 대장장이는 제가 알기로 뭐 대장장이끼리 싸우고 전투는 전투끼리 뭐 처음에는 뭐 연금술은 연금술끼리 하다가 나중에 후반부에는 결국에 다 같이 싸운다고 얼핏 제가 들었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는데.
네. 네.